뒤땅은 아주 간단한 원인 때문에 나와요. 고치는 건 뭐 쉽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. 결론은 체중 이동이거든요. 체중이 오른쪽에 있으면 뒷땅이 나요. 체중이 왼쪽으로 확실하게 이동을 한다면 뒷땅이 안 납니다. 가령 이럴 때가 있죠. 아, 손목이 너무 빨리 풀려서 뒷땅이 난다. 손목이 너무 빨리 풀려서 scooping 동작이 나와도 내 몸이 확실하게 왼쪽으로 가 있다면 그것도 뒷땅이 안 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원인은, 뒷땅이 나는 원인은 손목이 빨리 풀려서다? 아예 없는 이유는 아니지만 더 중요한 건 내 몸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다. 어드레스 대비 우측에 내 몸의 위치가 있다. 혹은 어드레스 그대로 있다. 근데 손목이 풀린다. 그런 경우에 손목을 끌고 왼쪽에서 핸드 포워드로 맞추면 뒷땅이 안 날 수 있겠죠. 하지만 그렇게 굳이 하실 필요 없고 확실하게 내 몸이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 돼요. 그래서 뒷땅이 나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왼쪽, 왼쪽, 왼쪽. 제가 왼쪽, 왼쪽, 왼쪽 세 번 얘기하는 이유는 셋업 때 체중이 왼쪽, 어드레스 때 원래 우리는 칠 번 아이언 기준 오십 대 오십으로 셋업을 잡으라고 해요. 근데 뒷땅이 나는 분들은 체중을 왼쪽에 육 대 사 혹은 칠 대 삼까지 잡아도 돼요. 그렇게 본인이 칠 대 삼까지 간다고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왼쪽에 많이 걸어두고 치지 않아요. 두 번째, 두 번째 왼쪽의 의미는 백스윙 하면 원래는 체중 이동을 우측으로 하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. 하지만 뒷땅이 나는 사람은 다운스윙 때 우측으로 가든 백스윙 때 우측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백스윙 할 때 오히려 되려 체중을 약간 더 왼쪽으로 실어두세요. 그래서 셋업 때 왼쪽, 백스윙 할 때 왼쪽, 그 다음에 마지막 왼쪽은 다운스윙 하면 확실하게 이제 왼발 쪽으로 확실하게 체중을 옮겨보세요. 체중을 옮긴다는 의미는 몸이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. 가령 힙 슬라이드, 왼쪽으로 슬라이드를 하지 말라는 레슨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슬라이드가 과하면 다운스윙 할 때 회전이 멈추게 되고 그러면은 어, 손목 로테이션이 강하게 들어가서 훅이 나는 케이스. 그거는 상급자한테 나는 케이스예요. 상급자는 뒷땅 안 치죠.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초급자, 뒷땅이 계속 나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은 왼쪽으로 굉장히 많이 힙 슬라이드를 한다고 해도 실제 비디오를 찍어봤을 때 그렇게 많이 힙 슬라이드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건데 그냥 왼쪽, 왼쪽, 왼쪽 이 생각, 이 단어만 계속 되풀이 하세요. 셋업 왼쪽, 백스윙 할 때 왼쪽, 다운스윙 할 때 왼쪽. 하나 덧붙이면 손의 위치인데요. 손의 위치를 우리가 맞을 때 핸드 포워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드레스 때부터 핸드 포워드로 놔두세요. 이렇게 가운데 놔뒀다가 핸드 포워드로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. 처음부터 왼쪽 허벅지 앞에 놓고 채를 이렇게 목표방향으로 기울이고 셋업을 한다면 이것도 또 뒷땅이 사라져요. 또 다른 왼쪽이네요. 그래서 왼쪽, 왼쪽, 왼쪽. 셋업 체중 왼쪽, 백스윙 해도 체중 여전히 왼쪽 혹은 더 왼쪽, 다운스윙 하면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 왼쪽으로 간다는 느낌으로요. 왼쪽, 왼쪽, 왼쪽. 자, 그러면 제가 제 로우 포인트를 보여드릴게요. 오케이, 지금 제 스윙인데요. 다른 거 다 보지 마시고 어택 앵글 하고요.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칠 도가 나왔고 로우 포인트가 십삼 점 구 에이 나왔어요. 공보다 앞에서 맞았다는 거예요. 십사 센티미터만큼 왼쪽에서 맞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뒤땅이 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아, 말씀드린 이미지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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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은 내 골프에는 없다. 오른쪽 백스윙 체중 이동 없다. 셋업 때 오른쪽에 걸어두는 그런 셋업도 없다. 백스윙 할 때 체중 이동 없다. 다운스윙 할 때 당연히 오른쪽으로 오면 안 되겠죠. 다운스윙 할 때 드라이버라도 우측에 남아있는 그 생각은 하지 마시고 왼쪽, 왼쪽, 왼쪽만 확실히 한다면 프로들처럼 공 앞에 디봇이 나는 그런 컨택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